손흥민의 지난 경기 득점 이후에 다양한 경기 후 해석으로 여전히 떠들썩한 상황인데요. 특히 히샬리송이 손흥민에게만 연거푸 두 차례 크로스를 올렸던 장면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최근 콘테 감독에게 항명했던 히샬리송이 보여줬던 플레이를 비롯해 경기 중 역시나 불만이 있었으며 손흥민에게 패스를 몰아줘 골을 넣게 했다는 놀랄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의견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콘테 감독은 토트넘을 떠날 확률이 매우 크다는 소식이 이적 전문 기자로부터 들려왔습니다. 토트넘 감독이 바뀐다는 것이고 다음 시즌에는 케인은 잔류하고 손흥민 뉴캐슬행 이적설이 등장했는데요. 현재 이 모든 상황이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당하는 부당함과 콘테와도 관련이 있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현재 챔스 진출 여부를 두고 막판 피치를 올리는 토트넘에 어떤 소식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바로 지난 경기에서 손흥민은 이피엘 구십구 번째 골을 넣고 프리미어리그 백 호 골을 눈앞에 뒀는데, 손흥민은 백 호 골을 넣게 되면 이피엘 통산 열여덟 명만 가입했다는 백 골 오십 어시스트 클럽에 가입합니다. 전설인 루니, 앙리, 긱스, 스콜스, 드록바, 앨런 시어러, 반페르시 등이 가입 멤버입니다. 여기에 손흥민의 또 한 가지 더 축하의 소식이 들어왔는데, 손흥민의 골이 올해의 골에 뽑혔습니다. 십사 일 런던의 라운드하우스에서 열린 런던 풋볼 어워즈에서 올해 가장 멋진 골을 넣은 선수가 됐습니다. 손흥민은 개막 이후 골이 없다는 부진의 이유로 결국 벤치에 앉는 수모를 겪으며 교체 멤버로 나왔는데 이십팔 분, 삼십구 분, 사십일 분에 세 골을 몰아 넣으면서 지난 시즌 득점왕의 위엄을 보여줬습니다. 당시에 멋진 왼발 감아차기 슈팅이 올해의 골로 선정되며 수상의 영예를 안은 것입니다. 푸스카스 상을 받았던 손흥민은 선수 시절 동안 두 번째로 멋진 상을 받게 된 모습이며, 손흥민은 구단 에스엔에스를 통해 푸스카스 상처럼 시상엔 참여 못했지만 영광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런 손흥민의 개인의 수상 여부와 상관없이 토트넘에 대한 논란은 가속화되는데요. 우선 드디어 페리시치에 대한 여론이 뒤집어지며 반대 의견이 영국 현지에서 등장한 상황이 나왔습니다. 영국의 디 애슬레틱에 따르면 페리시치가 강한 비판을 받기 시작했다는 보도를 했습니다. 매체는 페리시치가 세트피스에서 어시스트를 다소 기록했지만 리그 초반에 그쳤다면서 월드컵 이후에는 크로스 정확도가 극히 떨어지고 공격 포인트는 한계에 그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페리시치와 손흥민의 호흡이 특별하게 맞지 않는다며 서로를 방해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영국 주요 스포츠 매체에서는 토트넘의 부진에 대해서 거의 손흥민을 저격했지만 이제 드디어 페리시치로 바뀐 상황이 처음으로 영국 현지에서 나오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매체 디 애슬레틱은 이에 대해 페리시치가 선발로 뛰지 않으면 토트넘 승률이 훨씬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콘테 감독은 페리시치 대신에 벤 데이비스로 윙백을 꾸렸고 이것이 효과적이었다는 겁니다. 실제 지난 노팅엄 경기에서 손흥민의 움직임이 좋아지고 히샬리송도 살아난 바 있으며 이 둘의 콤비 플레이가 살아나며 손흥민은 리그 육 호 골을 기록하면서 감을 되찾았는데요. 실제 손흥민의 올해 heat map은 완전히 망가져 있으며 사이드에서 공을 받고 중앙으로 몰고 나오면서 전매 특허인 손흥민 존에서 감아차는 경우를 보는 것은 매우 힘들어졌습니다.
페리시치가 항상 사이드에 손흥민보다 아예 앞에 나와 있으니 뭐가 될 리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이제 매체들은 손흥민을 중미로 인식해 중미 포지션으로 주간 베스트에 오르는 황당함이 생겼습니다. 후스코어드 닷컴은 금주의 베스트를 뽑으면서 중미 자리에 손흥민을 배치한 모습입니다. 페리시치 때문에 사이드에 나가질 못하니 급기야 윙어 손흥민이 중미로 인식되어 버린 겁니다. 이는 처음 있는 일은 아니고 지난번에도 손흥민이 베스트 십일에 중미로 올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와중에 지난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경기에서 히샬리송 행동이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이날 경기에서 히샬리송은 콘테 감독을 작심 비판한 항명 이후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히샬리송은 구백억 먹튀설에 시달리고 있었고 어떻게든 골을 넣으려고 열심히 뛰었는데요. 억제기라고 불리우는 페리시치까지 나오지 않으니 히샬리송 역시 플레이가 살아났습니다. 그 와중에 히샬리송은 피케이를 얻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그는 자기가 차고 싶다고 한 걸로 보입니다. 그러나 득점왕을 하고 싶어 하면서 동시에 팀의 핵심인 케인이 양보할 리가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최근 토트넘 경기를 보면 역전도 많이 당하고 한 골로는 안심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케인의 피케이 성공률은 이피엘 역대로 보더라도 구십 퍼센트에 가까워 최상위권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나 히샬리송은 그날 자신이 넣었던 골이 브이에이아르로 취소가 되면서 김이 새버렸고 항명까지 하고 벼르던 마수거리 골을 자신이 얻어낸 피케이로 꼭 차고 싶었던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이번만큼은 케인이 좀 양보하는 게 좋아 보였다는 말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케인은 히샬리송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여전히 자기 중심적 플레이가 보였습니다. 그런데 히샬리송은 경기 중에 이런 케인 중심 상황과 토트넘의 운영 방식에 불만을 품은 걸로 보였습니다. 그는 콘테의 지시에 따르지 않았으며 손흥민에게 패스를 몰아줬다는 건데요. 우선 이와 관련한 토트넘 관련해 심증이 굳어지는 뉴스가 등장했습니다. 영국 스카이스포츠는 레비 회장이 케인을 팔지 않을 것으로 급선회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레비 회장은 케인이 가장 이적하고 싶어했던 맨시티에 일억 오천만 파운드를 부르고 이적을 무산시키더니 이제 케인과 계속 연결되고 있는 맨유에도 똑같이 일억 오천만 파운드를 요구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데일리 메일에 따르면 맨유는 레비 회장의 이러한 금액이 부담스럽고 케인 대체자를 찾는 중이라고 전하면서 텐하흐 감독이 굳이 서른세 세가 되는 케인 말고도 다른 옵션을 고려할 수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Tomorrow, uh, I want to get performance on this team. Was a magnificent performance.
케인은 뮌헨하고도 연결되어 있으나 시어러의 이백육십 골을 넘어설 대기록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이피엘에 잔류하고 맨유가 가장 유력하지만 토트넘 내부에선 케인을 토트넘에서 은퇴시키자는 의견이 급부상하며 토트넘 고위 관계자들은 케인이 토트넘에 남는 대가로 감독 선임권 등과 막대한 주급을 제시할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러한 맥락이 이미 이번 시즌 시작 때부터 토트넘에 적용되었다는 건데요. 이번 시즌은 그야말로 토트넘 자체가 케인 중심으로 돌아가고 모든 영입과 전략이 그렇게 됐다는 것이죠. 토트넘이 케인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득점왕을 만들어주고 전략까지 수정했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모든 크로스는 케인의 헤더를 노리고 있으며 페리시치는 케인 전용으로 영입이 되었다는 겁니다. 케인은 지난 시즌과 다르게 이선으로 내려오는 일이 거의 없었고 득점만 노리는 시즌입니다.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지난 시즌들보다 케인이 특별하게 뛰어나게 득점을 보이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손케 듀오를 이뤘을 때가 어시스트도 많고 득점도 많이 하며 토트넘도 성적이 괜찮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손흥민을 비롯해 히샬리송 등 희생된 공격수들은 자연히 기회와 자신감을 잃게 되며 이러한 불만은 토트넘 공격수들에게 누적되었고 드디어 히샬리송이 항명하기에 이르렀는데 결국 히샬리송은 경기 중 손흥민에게 연속으로 크로스를 보내는 장면으로 그를 대신했습니다. 손흥민에게 한 차례 크로스가 막힌 히샬리송은 케인의 손짓에도 손흥민에게 다시 크로스를 했는데 콘테 전략에 따르면 케인에게 볼을 보냈어야 하지만 히샬리송은 손흥민에게만 공을 주는 게 역력해 보였습니다. 피케이도 케인에게 빼앗겼으며 지금까지 복합적인 불만이 쌓여있는 게 아닌가 하는 모습이죠. 손흥민은 골을 받아 부드럽게 터치하면서 수비수를 반대 방향으로 따돌리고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손흥민은 가끔 수비수들 가랑이 사이로 볼을 보내는데 이는 그의 특기이기도 하고 쉬운 골이 절대 아닙니다. 이 골을 성공시키고 난 뒤 히샬리송과 손흥민이 손을 잡는 장면도 목격이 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경기 이후에 콘테 감독은 히샬리송의 항명에도 불구하고 히샬리송을 칭찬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보통은 껄끄러운 모습을 보여야 하지만 개의치 않았으며 그의 관심사는 다른 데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 Here we go로 유명한 이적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 기자는 콘테 감독의 거취에 대해서 콘테가 올 시즌이 마친 다음에 팀을 떠날 것 같은 느낌이 여전히 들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콘테는 가족을 비롯해서 여러가지 개인 신상의 문제, 세리아로 떠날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 콘테는 최근 인터뷰에서 나와 토트넘의 계약 기간은 올해 여름까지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보통 감독이 계약기간 마지막을 언급하는 것은 자신이 떠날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여러가지 사인은 콘테가 토트넘을 떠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콘테 감독도 케인 중심으로 팀을 꾸렸지만 그것이 제대로 효과를 못 봤음을 느끼고 있을 것인데요. 이에 대해 토트넘 팀 셔우드 전 감독은 비비씨에 출연해 콘테가 이러면 손흥민도 팀을 떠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뉴캐슬 레전드 솔라노는 뉴캐슬이 근본적으로 성적을 끌어올리기 위해 손흥민을 영입해야 한다 주장했습니다. 사우디 국부펀드의 막대한 자금을 받는 뉴캐슬은 챔스를 가시권에 둘 정도로 성적이 급상승했으며 자금력으로 손흥민을 영입하는 것은 그다지 어려운 일도 아니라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챔스에 확실히 들어가기에는 여전히 한 방이 부족하므로 이를 손흥민으로 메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그는 케인도 동시에 영입하는 게 좋다고 했으나 토트넘이 내줄 가능성은 사그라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지나친 케인 중심의 팀 전략 전술에 희생당하고 손흥정 감독의 철학인 행복한 축구를 올 시즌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견이 나오면서 뉴캐슬 이적설도 무게가 실리는 상황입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앞으로 더욱이나 케인 중심의 팀이 될 것 같다면서 차라리 이적하는 게 낫다는 반응도 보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